혹독한 무더위를 이기고 가을과 함께 찾아온 선물이 있습니다. 정직한 땀방울로 맺은 달콤한 결실 해남 고구마를 소개합니다. 귀한 자연의 선물을 만날 수 있다고 해서 찾아온 곳, 한반도의 최남단 해남군 화산면입니다.
이야, 어우, 뭔 풀이 이렇게 많지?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오, 오, 오. 여기 계시네. 아이고, 반갑습니다. <laughs> 왜 저를 이렇게 힘든 데까 부르셨어요? 아니, 뭔 풀들이 이렇게 많아요, 도대체?
아, 이건 풀이 아니고 이건 이거 고구마거든요.
고구마예요?
예, 예.
아니, 고구마는 좀 이게 쌀쌀할 때 나오는 먹거리 아닙니까?
아니요, 아니요. 고구마는 여름부터 나와요.
여름부터 나와요?
네.
야, 그럼 지금 이 풀들이 다 고구마가 있다는 그 증거예요?
네. 지금부터가 이제 저기 이제 수확 시기가 네, 됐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네. 지금부터 딱 수확 시기고요.
네.
아.
생각보다 수확을 일찍 하네요.
그러네요.
해남은 전국 최대의 고구마 산지인데요.
빠르네요.
조기 재배를 통해 보통 7, 8월부터 출하를 시작한다고 합니다. 올해는 긴 장마로 인해 조금 늦은 편이라고 하는데요.
아호! 야, 트랙터가 있네, 트랙터.
네.
어?
아, 이 친구가 먼저 시작하는 겁니까, 그러면?
네.
수확할 때?
이 친구가 지금 이제 첫 이제 스타트 이게.
아.
이제 처음에 이제 이
호미와 삽을 들고 고구마를 캐던 것도 이제는 옛말. 트랙터가 고구마 밭을 한번 훑고 지나가면 땅속 깊이 뿌리 내린 고구마가 줄줄이 올라오는데요.
와.
고구마를 줍기만 하면 수확은 끝납니다.
아, 전 어렸을 때 할머니 댁에서 호미로 고구마 캐봤거든요.
<laughs> 옛날 사람.
흔히
<laughs>
<laughs>
어른들이 하시는 얘기로 그냥 지천에 그냥 고구마가 그냥 여기저기 있네요, 그냥 보니까.
그냥 구우면 되네요.
우와.
네. 이게 올해는 좀 작황이 이게 지금 이제 보시다시피 고구마가 한 줄기에 지금 한 3개?
예. 예.
고구마가 많이씩은 안 달렸어요. 거의 보면 한 7, 8개는 달려야
아, 원래 더 많구나.
아.
그래야 좀 양이 나온다 그러는데 그냥 그 대신에 개수는 적게 달린 대신에 지금 같은 경우는 이게 크기가 크다 보니까 좀 더 낫죠.
네. 아. 그러니까 알이 좀 잘 됐군요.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좀 비싼 크기죠.
사장님이 키우시는 요 고구마는 어떤 품종입니까?
아, 이 품종은요.
네. 아!
네?
<laughs> 뭡니까 이거?
꿀밤 고구마입니다.
꿀밤.
아.
<laughs> 깜짝 놀랐어요.
<laughs>
아, 당황했잖아요.
<laughs>
갑자기 떼셔가지고. 아, 근데 꿀고구마면 꿀고구마고 밤고구마면 밤고구마인데 꿀밤고구마는 뭡니까 도대체?
아, 꿀밤 고구마는 이게 지금 꿀고구마는 원래 꿀같이 좀 달콤하니 그런 그 촉촉한 맛이 다 나야 되거든요.
네.
근데 이건 지금 숙성이 되기 전이라 지금 안에 보시면 이게 밤같이 좀 퍽퍽해요.
아, 꿀밤고구마.
그래서 그냥 꿀밤 고구마를.
꿀밤고구마.
유독 힘들었던 올여름 폭염에도 농부의 정성을 아는지 토실토실 알차게 연근 해남 고구마. 황토 땅에서 해풍을 맞고 자란 덕에 당도도 높고 품질도 좋아 해외 각지로 수출이 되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그래도 고구마로서는 우리 전국에서 1호, 지금 저 한국에서 42호 지리적 표시를 저희들이 드겠습니다. 뭐 예를 들면 보성하면 녹차 이러하듯이 고구마하면 해남이 정말로 인증해 줄 수 있는 그 여건이 된다라고 해서 저희들이 받았기 때문에 저희들이 그렇게 또 전국에서 생산 다 되고 있지만 해남 고구마가 그 차별화가 돼 있다라는 것, 그러한 것들을 더욱더 저희들이 관리를 철저하게 하고 있습니다.
어느덧 끝이 보이는 고구마 줍기.
사장님, 저 일단 고구마를 주신다고 했는데, 네. 진짜 주시는 거 맞아요?
아유, 저기 두 묵슬만큼 가지고 저쪽으로 가시면 돼요.
저쪽으로?
네.
오케이.
네.
과연 얼마나
그러면 욕심 안 내고 딱 요만큼만
네.
가져가실
가져갈랍니다.
저거 들 수 있을까요?
네.
우와!
우와.
갑니다. 갑니다. 고생하세요.
예.
으아차!
소중한 노동의 결실을 들고 찾아간 곳, 고구마 농장에서 15분 정도 떨어진 곳에 자리한 한적한 마을입니다.
야, 이거 먹기 힘들고.
근데 저 뒤에 풍경도 정말 그림 같아요.
네.
네.
제가 이곳을 찾은 이유는요, 다름이 아닌 고구마 요리 체험장이 있기 때문인데요.
고구마가 왔습니다. 해남 고구마가 왔습니다. <laughs>
아유, 반갑습니다. 오, 오, 그러셨을 것 같아요.
힘들었어요, 힘들었어.
이 무더운 여름에.
아, 아니 근데 이곳에 오면 이 고구마를 이용해서 맛있는 먹거리를 해준다고 하는데.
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저는 이 고구마를 쪄서 먹고, 구워서 먹고, 튀겨서 먹고 그러잖아요.
그렇죠.
근데 저는 이거를 생활에, 요리로 함께 합니다.
와,
네.
저도 지금 떠오르는 고구마 요리가 한 세네 가지 되거든요.
지금까지의 고구마 요리는 잊어라.
어떤 게 있을지 궁금하네요.
윤문희 대표와 함께하는 해남표 고구마 요리 체험 시작합니다.
고구마가 은근히 만능이잖아요.
먼저 고구마는 껍질을 깎아 썬 뒤 삶아주고요. 당근, 삶은 달걀, 양파, 피클, 맛살 등을 입자감 있게 썰어줍니다. 삶은 고구마를 으깬 뒤 다진 재료를 모두 넣고 특제 소스에 버무려주면 빵 안에 들어갈 소 완성!
와.
속을 파낸 바게트에 소를 꽉꽉 채워주면 달콤한 고구마 알빵이 탄생합니다.
너무 든든하겠는데요?
여기에 감자 대신 고구마를 넣은 닭볶음탕과 무 대신 고구마를 이용해 만든 생채까지 고구마의 변신은 무궁무진합니다.
와.
느낌이 좀 다른 것 같아요. 직접 한 요리를 맛을 볼 수 있다. 요거 참 참신한 것 같은데.
맞아요. 네네.
오, 그러면 저희가 만든 거 요거부터 한번 맛을 볼게요.
네, 요거부터 한번
요거. 네.
제가 생각했던 고구마 요리가 하나도 없어요.
드셔보세요.
아, 죄송해요.
그러면 좀, 네, 아,
<laughs> 급해가지고. 아, 네네네. 아유, 네.
진짜 부드러울 것 같아요.
고소하고 달콤하고 여기 안에서 톡톡 터지는 고구마에 그 맛이 입안 가득.
달달하고 또.
고소함이 정말 대단한데요. 달짝지근한 맛이. 뭐 말 좀 하세요, 말 좀.
<laughs> 먹느라
그렇게
아,
바빠요.
맛있어요?
그러게요.
토크 실종.
말이 안 나?
꿀 먹은 벙어리가 아니라 고구마 먹은 벙어리가 됐어요.
벙어리. 먹은 벙어리.
너무 맛있어가지고.
진짜 맛있다.
입에 들어오니까 아, 찰기부터 시작해서 달콤함, 달달함, 포근포근함, 부드러움, 그냥 여기 다 있는 것 같아요.
이번에는 고구마 닭볶음탕을 한번 먹어봤는데요.
아,
보통은 감자가 많이 들어가잖아요.
전 감자보다 고구마가 맛있더라고요.
그거 아시죠?
맞아요.
맛있는 거에 맛있는 거 더하면 엄청 맛있는 거.
닭볶음탕에.
<laughs> 궁금한 게 이 고구마를 이용해서 이런 다양한 먹거리 이런 걸 어떻게 이렇게 개발하고 또 만들고 이렇게 하시게 되신 거예요?
네. 네, 저는 이렇게 결혼하고 본격적으로 이렇게 해남에 살면서 아이를 키우는 엄마이기도 해요.
네.
그래서 우리 해남의 농산물을 이렇게 이용해가지고 건강한 먹거리를 만들려고 이렇게 이런 생각 저런 생각 했었거든요. 근데 제일 쉬운 게 그냥 기본적으로 아이들이 좋아하는 맛이 어떤 맛인지 이렇게 생각을 하다 보니까 재밌는 요리가 정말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네.
단순히 그 요리가 어떻게 보면 그 음식을 좀 뛰어넘어서 좀 체험도 하면서 흥미도 느낄 수 있게 방문하시는 체험객들의 반응이 또 궁금하거든요.
네네. 네. 네, 맞아요. 반응은 정말 다양한 게 많아요.
네.
아이들은 물론 요런 이렇게 공룡알빵 체험하면 신나게 막 놀고 만지고 하면서 엄마들의 그 호응도가 너무 좋고요. 여든 드신 어르신들, 어머님들 요거 맛보시고 오, 선생님 하나 더 배웠어요.
네.
막 그런 말씀을 해주시니까 그런 체험하는 분들의 그 얼굴에서 이렇게 미소가 지어지는 모습 있잖아요.
네.
그 모습에 너무 좋아해요. 그러니까 돈 안 주셔도 그 미소 값으로 제가 받는 것 같아요.
좋습니다. <laughs> 미소로 이제 받는 거군요.
네네, 그런 것 같아요.
보고 즐기고 맛보고 느끼고 해남에서는 고구마 하나로 이 모든 게 가능합니다.
오늘 수학부터 그리고 마지막 먹거리까지 즐겨보니까 왜 해남 고구마가 맛있는지 몸에 좋은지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네.
저도요.
입안 가득 퍼지는 행복
해남 고구마로 선물하세요.
선물하세요.
기후 좋고 땅 좋은 땅끝 해남에서 좋은 영양분을 가득 먹고 자란 영양 만점의 국민 간식. 올 가을에는요, 해남 고구마로 달콤함을 채워보시기 바랍니다.